좀 떨군 게 개오바라고.
그럼 뭘 입고 하버로 30kill인데 쳐진 게 개바 아님?
하버에서
근데 알바가 아니야.
이선우 꼴찌네.
진 거 아니야?
근데 이 와중에 여기서 BTS 봉준호 손미 형.
아까 팀 대회 아니야?
아니야.
왜?
화장실 잠시만요.
아, 심지어 체임버도 뺏어. 아, 나 던질게 던질게.
서준아, 듀오야?
어, 듀오야.
다른 애들이 봤을 때 저렇게 병신처럼 보이는구나. 맞지요?
네. 따로 목욕탕 챙겨가는 거. 따로 목욕탕 챙겨가는 거.
생갈치 1호의 행방불명. 나 약간 저런 일 바꿀 때가 됐는데. 오, 밴딧이다. 우와, 개신기하다.
뭐 1, 2, 2코 때 써야 돼.
아, 밴딧 데미지가 지리네.
뭔가 약간 애매할 때도 있어. 야, 움직여. 그러니까 서준이 뒤졌어.
그래라.
재장전 중.
답지하지 뭐.
야, 너 나한테 왜 그래?
팔 피하고 가니까 아우 그냥 이건 있어?
시야 차단.
가자!
여길 지킬게. 재장전 중.
얼 시구 시구 쳐들어간다. 절 시구 시구 쳐들어간다. 아, 아 씨발. 아, 움직여.
야, 39, 39, 39, 39. 여러분, 39 됐습니다. 집에 안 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아, 병신 같은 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안 빠져? 안 빠져? 아, 얘네 지금 뭐야?
나 우클릭에 아니 끼지 마세요.
누가 백사에 존나 핑 찍는데?
아, 근데 개인적으로 안 찍었어.
이거 핑 치지 마세요, 소바님.
근데 손모가지 자를 자신 있어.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는 약간 레이나가 빼면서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.
맞긴 해. 메인을 뺐으면 무조건 이겼는데.
연막 투하.
야, 맨손으로 들고 와주시면서.
어, 나쁘지 않게, 어? 좀 나쁘지 않게 하는데?
이야.
잘하는데 그래도?
KO만 잡아줘. KO만 잡아줘.
어, 잘하는데? 아유,
아, 현식아 왜 칭찬했어? 칭찬해서 뒤졌잖아.
아, 근데 머리는 잘 썼어, 머리는.
잘 가라.
어!
잘 안 보일 거다.
아, 종 뺏겼노.
스파이크 설치. 이쪽이야.
씨발.
그러면 여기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, 깜짝이야.
오! 야, 총 좀 던져줘.
아, 미안. 쓸만한 총이 없어.
오, 진짜 없네?
아울러가 최고인데?
이 안쪽은 없지.
아마도?
진동기.
여기 체크해주면 안 되나?
하고 있네.
야, 소바야 너 좋다.
또한 현식이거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씹새끼 뒤치 아니냐, 이거?
오케이, 하나 더. 아, 현실
아니.
야, 씹새끼야, 너 뒤.
찍혔잖아. 매매 찍혔잖아. 아, 진짜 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아, 헤븐.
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오, 씨.
졌어야 되는데. 저도 뒤에 접었어야 되는데.
왜 내 말을 안 믿냐고.
내 말 안 듣는 거 선우가 내 말을 안 들었지.
미안하고.
미안하다면 다야? 넌 항상 늘 이런 식이었어.
미안하고. 아, 뭐라고?
우리 헤어져.
<laughs> 우리 헤어져. 오빠는 늘 항상 이런 식이었어.
어, 아니 내가 뭐 아니 이렇게 아, 맥 보려다가 씨.
삐변수.
오케이, 이 판 안 되는 판이다. 버스 좀 탈게.
뭐 하고 싶어? 아우, 씨발, 놀래라.
여기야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 저런.
헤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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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븐.
이 지점 적 발견.
아, 35.
둘 다 있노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왜 더? 아, 던지네, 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, shut that. 2, 3, 4, 5.
충격 화살. 클러치.
어깨 불쌍하다.
Harry.
어떻게 불쌍하다 와.
아, 오랜만에 썸 쫙쫙 던지네 게임하니까. 화살로만 150 쳤어.